나이 들수록 혼자가 행복한 이유. 나이 들수록 혼자여도 괜찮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 나이가 들수록 스스로에게 괜찮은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왜일까요? 자신의 가치를 찾고 인간관계 스트레스에서도 벗어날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수록 점점 더 필요해지는 것은 준비하는 방법, 혼자여도 잘 사는 이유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나이 들수록 혼자여도 괜찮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와 방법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나이 들수록 자존감이 필요하다. 혼자여도 괜찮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이 행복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말합니다. 자존감은 자신에게 부여하는 가치입니다. 단순히 외모가 좋다거나 직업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나 자신에 대해 좋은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한 감정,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삶을 즐기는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혼자 있어도 평온합니다. 스스로 괜찮은 사람이 될 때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행복과 자존감을 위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에 만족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인생은 결국 혼자라고 느끼신 적 있으십니까? 살다 보면 함께 있어도 외로움을 심하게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과의 갈등을 겪은 후 인생의 의미를 생각하다 보면 혼자라는 말이 딱 들어맞다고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이때 나를 지키고 힘든 상황을 극복하는데 자존감이 큰 힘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존감이 더 필요합니다. 인간관계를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자신을 돌볼 수 있을 만큼 자신감과 안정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수록 인생의 공허함에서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되고 나에 대해 만족스럽지 못한 상황, 불안한 상황을 극복하는 데 자존감은 큰 힘이 됩니다. 안정감 있는 사람이 된다. 사람들은 종종 혼자 있는 것을 걱정하지만 꼭 그렇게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 단 마음이 안정적이지 않은 경우에는 걱정스러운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삶을 위해 혼자 있을 때도 안정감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와 함께 있을 수도 혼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혼자 살면 외롭고 정신 건강에 좋지 않다는 보고가 있지만 이런 연구 결과와는 관계없이 잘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 중 일부에서 특히 눈에 띄는 한 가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안정감입니다.
이분들은 누가 옆에 있어야 안정감을 느끼거나 상대의 인정으로 자신의 가치를 느끼지 않습니다. 돈에 여유가 있어서 돈에서 나온 안정감과는 달랐습니다. 자신도 가난하게 살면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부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이나 돈에 기대지 않아도 안정감이 느껴졌습니다. 그 안정감은 바로 인격에서 느껴졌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괜찮은 사람이 될 때 안정감 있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자기 안에서 안정을 찾는 것이 점점 더 중요해집니다. 행복은 물론 인생의 기복을 다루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혼자 있는 문제에도 더 쉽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괜찮은 사람도 좋지만 혼자여도 괜찮은 사람이 될 때 삶의 안정이 더 쉽게 깃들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소홀하지 않기 위해. 혼자 있을 때는 자신을 소홀히 하기 쉽기 때문에 혼자일수록 자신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사는 삶을 추구하다 다른 사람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이 자신마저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편하니까 관리도 안 하고 더 나쁜 것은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는 행동을 해도 둔감해지는 것입니다. 자기를 홀대하고 다른 사람에게 스스로 문을 닫는 행동입니다. 이기적으로 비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나이 들수록 종종 목격됩니다. 나이가 드니 남 신경 안 쓰게 되는데 이것이 가치관이 성숙해져 생긴 결과물이면 좋지만 아집으로 남에게 불편을 주거나 나이가 들었다고 자기 관리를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혼자일 때도 자신에게 성실한 것이 좋습니다. 괜찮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삶의 질을 위해 원만한 관계에 꼭 필요합니다. 좋은 사람이 찾아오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여러 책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먼저 자기 자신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를 반대로 말하면 사람들이 외로워지는 이유 중 하나는 자기 자신이 좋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남에게 친절하지 않고 이기적인 사람은 친구를 사귀기도 힘들고 있던 친구도 떠납니다. 나이 들수록 친구를 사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인간관계에 지치고 가치관이 맞지 않아 꺼리게 됩니다. 그나마 있던 인간관계도 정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젠 좋은 사람과만 살고 싶다는 생각에서 좋은 사람만 남기고 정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더라도 좋은 사람을 만날 기회는 나타납니다. 나이 들었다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문까지 막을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 모두는 세상이 완벽한 곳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을 실망시키고 상처를 줄 것입니다.
하지만 나쁜 사람들이 있더라도 힘든 시기에 여러분의 편이 되어줄 좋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릴 때 우정을 쌓아온 친구와는 다른 모습이지만 서로 힘이 되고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을 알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가 아니더라도 좋은 사람으로 기억하는 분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그런 분들과는 인연을 쭉 이어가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내가 먼저 좋은 사람, 괜찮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괜찮은 사람이 된다는 것은 남을 위해 꼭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완벽하거나 흠집을 잡을 데 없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타인을 존중하며 이해하는 사람, 남을 판단하거나 깔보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경험에 열린 마음으로 자신을 키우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